칠월 이십사일 성령 강림 후 제칠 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피해자와 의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가교회 표어는 꾸준한 일상, 행동 강령은 주님과 그리고 모두와 함께하는 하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도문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늘 신비로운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서 그리고 모든 것들에서 주님의 온기를 느끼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아멘. 오늘 핵심 본문으로 정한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제목과 관련된 본문은 전체 본문 중에서 첫 절과 마지막 절 두 개면 충분합니다. 먼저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여호와께서 그래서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겠다고 결정하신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계속 일종의 딜을 하죠. 그 성 안에 의인이 오십 명 있으면 성을 멸하겠습니까? 사십오 명이어도 멸하겠습니까? 사십 명이어도 멸하겠습니까? 삼십 명이어도 멸하겠습니까? 이십 명이어도 멸하겠습니까? 이렇게 계속 내려옵니다. 여기 이제 삼십이 절 마지막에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열 명까지 얘기한 다음에는 더 이상 아브라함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확약을 여호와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결론은 무엇이죠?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성 안에는 의인이 열 명도 채 있지 못하였다라는 결론이 이릅니다. 오늘은 이 이십 절과 삼십이 절이 대비가 되고 어떻게 보면 약간 모순처럼 느끼는 부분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가 왜 징벌의 대상이 되었는가? 이십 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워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멸망하기로 결정하셨다는 겁니다.
부르짖음이 밖에서 있었을까요? 물론 소돔과 고모라 주변에서 저기 너무 악합니다 하고 부르짖어서 여호와 하나님께 상달된 부분도 있겠죠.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 소돔과 고모라 내에서 부르짖음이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안에 있었던 억울함이나 다양한 부르짖음이 컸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집트 안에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으로 생각해 보셔도 금방 떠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가정을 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지금 소돔과 고모라 내에 많은 피해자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억울함을 경험하고 있는 다양한 약자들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의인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논리적으로 종합해 보자면 그들은 비록 억울하고 피해를 입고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의인은 아닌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의인과 선한 사람을 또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입장을 고려할 수는 있지만 분명히 열 명만 있으면 멸망하지 않을 소돔과 고모라인데 그 부르짖는 사람 중에 의인이 열 명도 없었다는 점은 우리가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해서 생각해 본 적이 많지 않았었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못 해보다가 오늘 본문을 연결시키면서 그 생각을 하고 나니까 과연 우리가 무엇을 선하다고 여길까, 어떤 사람들을 의롭다고 여길까에 대해서 조금 더 재고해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간단하지 않은 것들, 약자이지만 그렇다고 다 옳은 것은 아니다. 피해자이지만 그들이 다 순수한 것은 아니다. 이러한 얘기들입니다. 우리는 어떠할 때 의롭다라고 부를 수 있을지, 선하다라고 부를 수 있을지, 옳다라고 할 수 있을지, 어느 한 관점에 의해서 무조건 싸잡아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측면들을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견해를 익혀야 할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나눈 것은 아니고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너무 단순하게 평가했던 것들을 좀 더 다양하게 생각해 보고자 함이니 지금 내가 또 경험하고 있는 부분에서 비슷한 맥락으로 놓치고 있는 것은 없나 유념해 본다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게 하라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우리는 주님께 우리의 바라는 바를 낱낱이 고함으로 주님이 우리를 온전히 채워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구하고 넉넉히 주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창세기 말씀을 통하여서 다소 단순하고 획일적으로 판단했던 것들을 좀 더 심층적으로 복합적으로 생각해야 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시야의 지평을 열어주시옵소서. 더 깊이 더 넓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각도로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많은 영역들을 더욱더 성숙하게 파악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아멘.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예수님처럼 또 창세기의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과 교류하는 것이 조금 더 실질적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요청하고 받아들이고 거절하고 하는 과정을 거치고 또 흥정하잖아요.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인의 숫자를 두고 계속 흥정하는 것처럼 이러한 교류가 충분히 우리 인간관계 안에서 벌어지듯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벌어져야 할 터인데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나 돌아보며 이번 일주일도 좀 더 풍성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망하며 지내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